오늘은 정호승 시인의 내가 사랑하는 사람, 러브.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그늘과 눈물이라는 시어를 통해 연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명암, 밝음, 어두움과 애락, 슬픔과 기쁨의 상호 의존성. 자, 요게 이 작품의 묘미라면 묘미일 텐데, 밝음과 어둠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서로 의존하는 관계, 상호 보완적 관계란 얘기예요. 슬픔과 기쁨도 역시 별개의 관계가 아니라 상호 의존하는 관계, 서로 뭐야? 상호 서로 보완하는 관계이다 라고 하는 의식, 사고방식을 바탕으로 그늘과 눈물의 소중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설적 인식이 강하게 드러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화자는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며 아름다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기쁨이나 사랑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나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호 의존성을 바탕으로 화자는 일반적인 통념에서 부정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그늘, 눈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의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 나무 그늘에 앉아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 아름다움인가? 자, 시는요, 이렇게 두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때요? 비슷한 말이 계속 반복되고 변주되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화자죠? 화자, 나가 나왔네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자, 여기서 말하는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 불행, 뭐 삶의 어두운 면 이런 걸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그늘이 없는 사람이 좋은 사람 아닌가?
근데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데, 여기서 우리는 이 그늘을 바라보는 화자의 관점이 일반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뭐래니? 자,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이중부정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부터 먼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뭐냐? 소외된 곳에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 삶의 어두운 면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나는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야. 아, 나는 한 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잠깐, 잠깐, 잠깐. 여기서 말하는 이 그늘과 여기서 말하는 이 그늘은 분명히 다른 그늘일 듯 싶어요. 그죠? 일단 우리는 요거부터, 그늘이란 타인에 대한 위로, 포용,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그루 나무의 그늘은 다른 사람을 쉴 수 있게 하는 거, 힘든 사람을 쉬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나갈 수 있게 하는 거. 한마디로 자신도 그늘을 지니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고통을 위로하고 포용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나는 사랑한다. 아하, 그 얘기구나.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그늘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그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고요. 그런 사람이 타인에게 위로와 위안이 된다. 위로와 위안을 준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요, 분명히 이 빨간색의 그늘과 노란색의 이 그늘은 대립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 화자가 사랑하는 사람의 조건일 겁니다. 이 그늘이 없어도 안 되고 이 그늘이 없어도 안 되는 거지요. 햇빛도 행복도 그늘이 있어야, 슬픔과 시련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 그러니까 이 햇빛과 그늘은 별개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상호 보완적 관계이면서 그래야만 그늘을 가질 수가 있다. 이거죠. 그늘은 단순히 버려야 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무 그늘에 앉아, 나무 그늘, 한마디로 시련과 아픔을 겪으면서도 또 타인의 시련과 아픔을 보다듬어 줄 수 있는 공간, 내면적 성숙을 이룰 수 있는 공간에 앉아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화려하고 밝은 세상을 바라보면, 한마디로 나무 그늘에 앉아서 바라볼 때 그때 비로소 아름다운 세상이 온다는 거예요. 결국은 햇빛과 그늘이 조화를 이루고 있을 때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타인의 시련과 고통을 함께 나누는 세상이 될 때 그때 진정한 아름다움이 온다는 것이고요. 서리적 표현을 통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1년에서는요, 그늘을 사랑하는 사람의 아름다움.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연 보겠습니다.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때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 삶의 고통을 얘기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좀 전에 그늘을 봤잖아요. 그러니까는 눈물이 없는 사람은 진정한 사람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한마디로 타인의 고통과 시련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슬픔이나 고통을 겪으려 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자, 1연하고 똑같죠? 통사구조의 반복이에요. 나는 한 방울의 눈물이 된 사람. 이때 눈물은 긍정적인 눈물이겠죠. 타인에 대한 이해와 연민, 배려가 있는 사람. 한마디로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위안을 해주는 사람, 위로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사랑한다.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그죠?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야. 기쁨과 사랑의 가치를 더 크게 하는 게 바로 뭐야? 눈물이야. 사랑도 눈물이 없는 사랑이 어디 있겠는가? 아, 없지요. 결국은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에 대한 의미를 확장하는 것으로서 눈물은 사랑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진정한 사랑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역설법을 통해서 눈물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1행의 눈물과 3행의 눈물, 자, 여기에 있는 눈물과 여기에 있는 눈물은 분명히 대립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지만 화자가 사랑하는 사람의 조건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무 그늘에 앉아 똑같아요. 시련과 아픔을 겪으며 내면적 성숙을 이루는 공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 한마디로 뭡니까? 다른 사람의 고통과 시련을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 아름다움인가. 자, 여기서 우리는 갑자기 자, 고요한이라고 하는 말이 났어요. 고요한은 역동적이지 않죠. 움직이지 않죠. 과시하지 않는, 드러내지 않는 아름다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이겠지요. 이연은 눈물을 사랑하는 사람의 아름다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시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 서정시고요, 사색적이고요, 고백적이고요, 연약하고 소외된 이들에 대한 애정과 더불어 사는 삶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칭구도, 자, 1연과 2연이 대칭이죠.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아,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자, 여기서 노란색이 똑같아요. 그죠? 나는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블라블라블라 된 사람을 사랑한다. 그 얼마나 고요하고 아름다운가. 1연과 2연은요, 대칭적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운율감을 살리는 것과 동시에 주제를 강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중부정을 사용하여 주제를 부각하고 있다. 뭐뭐하지 않는 사람을 뭐뭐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표현상의 특징이라고 볼까요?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중부정을 통해 강한 긍정으로 시의 의미를 표현하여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설법은 여기 나와요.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이 없는 사랑이 어디에 있겠는가 라고 해서 기쁨과 눈물, 사랑과 눈물이라고 하는 서로 대립적인 단어를 가지고 주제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이 갖는 가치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의법과 영탄법이에요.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든가 얼마나 아름다움인가 라는 식으로 설의법과 영탄법을 사용하여, 자, 고요한 아름다움, 타인에게 위로와 위안과 배려를 주는 그 아름다움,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시어는요, 그늘이에요. 눈물도 마찬가지예요. 그늘과 눈물 둘 다거든요. 자, 여기 있는 그늘은 부정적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그늘은 긍정적이었어요. 여기에 있는 눈물은 부정적이라면 여기에 있는 눈물은 긍정적이었어요. 대조적이지만 상호 보완적 관계에 있는 시어를 사용해서 시적 의미를 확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정호승 시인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솔직히 이 작품은요, 수업용이 아니라 감상용이에요. 그 다음에 몸으로 느끼는 시지, 이걸 밑줄 치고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조금 메마르게 읽기는 조금 아까운 그런 참 좋은 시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